자, 얘들아, 오늘은 그 비탄의 탑 새로 나와가지고 한번 완벽 비교 분석 한번 해보려고 해. 자, 비탄의 탑 어디 갔지? 자, 보자. 자, 이거지? 자, 오늘 아까 루크는 아까 이미 그 유튜브에 아마 올라갈 거야. 루크 한번 보여줬고. 자, 우리 오늘의 신규 컨텐츠 우리 비탄의 탑 한번 같이 해보자. 어? 근데 이거 뭐냐? 3주 완성 절탑 정보 프로젝트 에픽 줍쇼. 이것도 있네. 이거 먼저 볼까? 누구보다 빠르게 절탑 정복후 자이기 무기를 만나는 기쁨을 에픽 줍쇼. 접속만 해도 매주 시모나 보증서와 추천서를 드립니다. 시모나 추천서 30장을 줘? 오지네? 30장이나 보증서 10장이나 주는데요? 그 다음에 영웅의 무기 항아리 먼저 체험해보세요. 이벤트 기간 동안 새롭게 개편된 무기 항아리를 공짜로 깔 수 있습니다. 진짜? 야, 이거 잠깐만요. 오, 그렇단 말이지. 자, 그러면은 어떤 캐릭으로, 잠깐만, 나 근데 절탑 떨어서 내가 먹을 거 있나? 씨, 뭐 딱히 뭐 먹을 캐릭이 없는데? 하하. 역으로 필요 없고, 신세이어 필요 없고, 헬카이트? 저 오늘 잘 먹은, 어허. 야, 얘 한번 가볼까? 자, 오늘 먹은 것들 여기다 좀 집어넣을게. 야, 십자가를 2개나 먹었네? 진짜 열심히 했네. 자, 헬카이트로 한번 가볼까, 그러면? 듀란달? 아니, 내가 무슨 캐릭으로 한번 가보지? 아비 알론소. 뭐야, 메탈은 2개나, 야, 씨, 집척 또 나왔어. 사병? 글쎄, 딱히 먹을 게 없어 보인다. 신세? 아니, 뭐를 해보죠? 뭐를? 딱히 85제, 75제 4계정에선 뭐 별로 탐나는 게 하나도 없는데. 그나마 그래, 얘로 하이퍼리온이나 먹자. 얘로 하이퍼리온 먹으러 가자, 얘들아. 자, 얘로 한번 받아볼게, 얘로. 일단은 뭐 30천 솔직히 올라가기 토 나오니까 한번 일단 가보긴 해볼게. 한 판만 이거 오늘 받은 걸로. 어딨어?
야, 근데 이거 나 출석 보상 어디서 받았지? 선물 상자. 야씨, 여기 있네. 자, 이거를 헬카이트로 옮길게요. 헬카이트로. 자, 비탄의 탑 가기 전에 절망의 탑이 여러분들 이제 하루에 이벤트 기간에 30층씩 올라갈 수가 있네요. 지금 개사기네요. 물론 보상이 뭐 그렇게 썩 좋진 않고요. 자, 보자고. 어이구, 우리 비트야 어서와라. 자, 보자. 야, 시몬화의 추천서 이거 하나 썼어. 쓸 수 있고. 뭐야, 이거 연달아 쓸 수 있나? 예전에 하루에 한 번인데 지금 무제한이네? 맞지? 이거 봐봐. 절탑을 성공하고 해주세요. 야, 이걸로 깨면 되네. 시몬화 보증서 봐봐. 절탑부터 한번 가볼게. 비탑 가기 전에. 뭐 까짓 거 크리야 쉽지? 어이씨, 아픈데? 어이? 왜 이렇게, 야, 왜 이렇게 힘들어? 비트 하나 고맙다? 어이씨, 새끼들. 얘가 쓸 게 기본기밖에 없네. 아. 야, 스킬을 다시 짜야겠다. 지금 쓸 게 얘들아, 기본기밖에 없어. 이거 봐봐. 지금 내가 다 묵히기 이거 성화 불 던지기밖에 못 찍네? 절탑용 트리는 따로 짜야겠네. 자, 이렇게 하나 깨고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초기화 시킨 다음에 다시 또 이걸로 깨고. 어? 아, 이거 하루에 한 번밖에 안 깨고. 아, 이런 식으로 무제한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네요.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서 화려한 컨트롤 보여줄게. 기다려봐, 얘들아. 자, 봐봐. 자, 성화를 걸고. 딱 걸고. 어? 뭐야, 얘는 왜 이렇게 쉬워? 어? 불 던지니까 그냥 죽네, 얘는? 어? 개 쉬워졌네? 한 층만 더 올라가 볼까? 한 번 더. 와, 씨, 무슨 핵 쓰는 것 같다? 신기한데, 얘들아? 절탑이 이렇게 무제한으로 올라갈 수 있단 말이야? 이거만 있으면? 야, 너무 아픈데? 뭐야? 어? 아니? 던지기만 해도 죽는데? 그냥 성화 던지면 그냥 끝이네? 잠깐, 비탄의 탑도 본섭에서 많이 쉬워졌다는데, 자, 마지막으로 절탑 한 번만 가볼게. 시간 관계상 이거 다 올라가는 거 보여줄 수는 없을 것 같고. 자, 비탄 한번 가보죠.
뭐야? 개쉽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3주 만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3주 만에 100층을 올라갈 수가 있네요. 자, 절탑 정보 프로젝트. 75제에서 80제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되게 아주 깨알 같은 무자본 유저를 위한 이벤트네요. 자, 하지만 오늘 내가 보고 싶은 건 이거야. 바로 비탄의 탑. 이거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뭐야, 이 촌스러운 건. 나니? 자, 광고는 이빠이 해놨지만 현실은 별 볼일 없는. 자, 비탄의 탑. 오늘 제가 메인으로 보여줄 거 바로 이겁니다. 기억제. 자, 그래서 오늘 귀걸이 없는 테마사로 도전을 하겠어요. 오늘부터 비탄의 탑은 테마로 도전합니다. 아, 우리 민석이 어서와라. 80에서 90 에픽 항아리. 자, 귀걸이 따러 갑니다. 테마로 간다. 자, 반갑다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인데요. 반갑다 친구야. 그럼 이제 여기서 비탄의 탑 브금 한번 들으며 테마로, 우리 귀걸이 없는 캐릭으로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테마로 한번 가볼게. 자, 테마가 귀엽진이라서 오늘 여기서 에픽만 하나 먹어야지. 자, 비탄의 탑은 캐릭당 한 번 입장 가능하죠. 자, 1층 보스가 누군지 한번 보자고. 뭐야? 쿨초 안 돼? 야, 쿨초가 하나도 안 되는데 존망인데? 아니, 야, 이거 뭐야? 뭐 쿨초가 안 되니까 뭐 잡지 못하네. 피카템이 좋아 여기서? 범위를 쓸 때가 됐나? 자, 민서가 이렇게 고맙다. 공팝합니다.
자, 되게 쉬운데요? 쿨초는 안 되지만 굉장히 생각보다 쉽게 깬. 한 번 더 못 가죠, 근데? 한 캐릭터 한 번밖에 안 되는 거지? 자, 거미세 갈았나 보자, 거미세. 거미세 안 갈았구나. 자, 그럼 두 번째 캐릭은 귀엽진. 어떤 캐릭 할까? 귀엽진 캐릭 하죠. 귀엽진. 빙결. 귀엽진. 자, 두 번째는 빙결. 아니, 빙결 버린 캐릭인데. 아니, 아씨. 빙결? 귀걸이 있는 애들은 막말로 갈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그 비탄은 귀걸이 먹으러 가는 곳이거든? 쉬운데 되게? 자, 어나 보자고 한번. 이거 잠깐만, 이거 키보드 바꿔야지. 안 얻는데? 이거 뭐야? 상변 면역이네? 안 오네? 왜 안 얼지? 기다려봐. 아니, 이 새끼 아이스필드 켰는데 왜 안 얼어? 하하, 이 자식이 안 얼어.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얼진 빙결에는 면역입니다. 자, 아이스필드 돌아왔고요. 오케이. 자, 지금부터 딜타임. 깔끔하게 잡아버리고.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없네, 어네, 어네, 어네야. 오케이. 그렇지. 빙결도 깔끔하게 클리어. 자, 천년 이번 보상은 천년의 한 걸음이 나왔어. 이런 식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매일 올라가다 보면 나중에 금방 나오겠죠. 항아리는 귀걸이 말고는 깔 필요가 없어. 또 귀엽진 스피엣. 자, 귀엽진 캐릭으로만 갈게 얘들아.
기다리고 있어요.
항아리에서 장비 나와. 그러니까 확률상 얘들아, 이거는 귀걸이 말고는 먹을 수 있는 게 없어. 무기는 확률상 거의 불가능이야. 이유 알지 얘들아? 무기는 니들 그 옛날에 절탑 항아리 생각나지? 60제 나올 확률이 50%였듯이 80제 나올 확률 50%, 85제 나올 확률 20%, 90제 10%도 안 돼. 그럴 바에 차라리 그냥 귀걸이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조금 더 그 정도 확률이라면. 지금 뭘로 갈지 고민 중이야, 옆구리에. 아씨. 옆구리 어디, 자리 어디 어디 비냐? 지금 검신으로 갈까, 옆구리로 갈까 고민 중인데. 검신으로 갈까 생각 중인데, 지금 검신 옆구리 뭘로 갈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오늘 저기 격과야. 오늘 솔드 한번 오지게 해볼 수 있어? 그럼 야스 옆구리로 갈게. 옆구리로 갈게. 오늘 옆구리로 갈게. 이 스핏은 좀 이게 약한데?
근데 이거 정말 여기 안 터져요? 왜 정막 안 터지는 것 같다? 아까 느낀 건데. 좋았어. 스피드 깔끔하게 클리어. 이렇게 하루 3번이죠? 하루 3번. 자. 그렇구나. 안 터진다고? 쿨초템 은식에 이런 것도 안 터져? 자, 이렇게 3번 하면 끝이냐? 비탄의 탑 이거 또 추가 입장 안 되나, 이거? 한 캐릭터 하루에 한 층밖에 못 올라가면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거? 이거 왜 이렇게 했을까? 자, 보자. 영웅의 리볼버 항아리. 이거 뭐야? 절탑으로 75제에서 85제 중에 하나가 나온다. 영웅의 보호건 마찬가지. 이건 뭐야? 65제에서 85제 에픽 마법사 쓰레기네. 60, 85 쓰레기고. 이벤트 무기 항아리. 이건 공짜고. 비탄. 천년의 세월 50층마다 하나 주니까 100층 올라가야 되지. 80, 90. 리볼버 중에 하나. 비탄의 귀걸이. 이게 제일 좋아 보인다, 이게. 이게 제일 좋아 보이고. 비탄 에픽 이건 까지마. 이건 까는 거 아니야. 80에서 90 에픽은 너무 너무 많아. 까지마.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계정당 입장 횟수 3번을 다 써버렸습니다. 별거 없죠, 비탄의 탑. 보시니까 어때요? 진짜 별거 없죠? 이게 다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비탄의 탑은 에어비스가 추천하는 비탄의 탑 가이드, 귀걸이 없는 귀엽진 캐릭으로 가세요. 어차피 무기는 90, 무기 먹을 확률이나 귀걸이 먹을 확률이나 창렬인데 맞잖아. 그렇다고 해서 뭐 얘들아 이게 여기서 이거 뭐 나오는 여기서 황홀경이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대부분. 니들 50일마다 한 번밖에 못 가는 건데 이렇게 낮은 확률에 기댈 바에 차라리 귀걸이에 기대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이게 제일 나을 것 같고, 무기는 너무 확률이 좀 그렇다. 그리고 가격이 좀 세네, 가격이. 근데 1000만원으로 귀걸이가 내가 왜 깔만하냐면은 귀걸이 없는 캐릭터를 내가 보여줄게. 봐봐. 얘들아, 귀걸이가 좀 해자야. 귀걸이 봐봐. 이런 거를 돈 주고 사면 얼마냐. 브라키움 4천만원이잖아. 슈베르트 1000만원. 1000만원. 1000만원에 적어도 이거 3개를 무조건 확정적으로 구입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귀걸이가 제일 나아. 거기서 운 좀 좋으면은 에픽 귀걸이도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자기가 운빨이 좀 따라준다. 뭐 이런 것도 먹으면 더 개이득이지. 그러니까 1000만원의 기회비용을 생각해보면 무조건 귀걸이 없는 캐릭으로 귀걸이를 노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물론 이럴 수도 있지. 귀걸이 없는 캐릭을 돌다가 귀걸이 먹었어. 그럼 좀 억울하겠지. 그럼 다른 거 까면 돼. 하지만 일단 저는 무조건 귀걸이 없는 캐릭으로 일단 도시는 걸 추천합니다. 있는 캐릭은 가지 말고. 에픽이 뜨니까 저게 해자인 거야, 얘들아. 1000만원으로 레전더리 확정에다가 적어도 브라키움이랑 비슷한 등급의 아이템 확정에다가 운 좋으면 에픽까지 노릴 수 있는 기회를 발생시킬 수가 있는 거지. 굉장히 난 좋다 생각해, 이거.
자, 바벨로니아 먹기 힘든 거 알잖아, 얘들아. 와, 씨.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비탄의 탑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자고. 정말 별거 없는 거였어. 컨텐츠였어, 그치? 하지만 정말 귀걸이만큼은 꼭 기억하도록.